이제 안보정책 각서에 비밀문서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. 다음요. 그래서 이게 씨아이에이 보고서입니다. 남한도 핵무기를 개발할지 모른다는 의심을 하기 시작합니다. 또 압박도 가하죠. 그 다음요. 어, 아, 이거는 다른 문제입니다. 이건 나중에 문제인데 여기서 스톱, 예, 스톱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우리 북한 지도부한테 이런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도 옛날에 미군이 철수하려고 그러고 국제적으로 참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인권 시비가 걸리고 할 때 카터가 인권 가지고 얼마나 우리 인권 탄압한다고 괴롭혔습니까? 그 덕분에 우리 민주화운동하고 솔직히 우리 선배들 고생 좀 덜했습니다. 카터가 그래 안 따지고 우리 외국 정부들이 이런 의미에서 우리 북한 인권법에 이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. 외국 정부들이 이렇게 안 나서줬으면은, 그리고 북한 목사, 저